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부자가 되는 채널 코미공티비입니다. 네, 오늘 영상, 공개 영상 찍겠습니다. 어, 지금 굉장히 큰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 코인 쪽에서. 어, 그리고 이제 테슬라는 오늘도 좀 어느 정도 좀 상승을 좀 하고 있는데, 크게 상승이 엄청 크진 않죠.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떻게 하고 있냐, 일단은 비트엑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물렸고요. 어, 지금 티에스엘티가 굉장히 잘 가고 있죠. 어, 그리고 지금 삼슬라 보니까 뭐 수익률 거의 한 백칠십 퍼센트 정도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좀 괜찮은 상황인데, 그래서 나스닥은 지금 전혀 문제가 없어요. 나스닥은 지금 보시면 나스닥은 진짜 전혀 문제가 없다. 그냥 이제 미친 듯이 가고 있습니다. 어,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코인은 좀 이제 좀 빠지고 있죠. 어, 그래서 지금 일단은 코닐을 먼저 보시면, 코닐은 저는 뭐 이제 삼천 주 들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바닥을 이제 훼손하기 직전이라고 볼 수 있죠. 어, 근데 일단 훼손은 안 했습니다. 훼손은 안 했고, 어, 일단 저점은 좀 지켜줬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비트보단 그래도 좀 제가 볼 때 코인베이스가 상황이 나아요. 어, 그래서 어, 그거는 제가 볼 때 나스닥에 상장돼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비트 영향을 많이 받는 건 맞지만 나스닥 영향도 받고 있, 있기 때문에 나스닥이 워낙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코베가 그만 덜, 덜 빠진 거라고 생각해요. 어, 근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올라갈 때도 제가 볼 때는, 어, 뭐 비트나 이더에 비해서 덜 올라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은 좀 듭니다. 음, 아무래도 이제 어, 많이 떨어질 만큼 많이 오를 수도 있는 게 이제 또 코인 시장이다 보니까, 음, 그렇게는 생각이 되는데, 일단 코인은 저는 뭐 상황이 나쁘진 않다. 왜냐면은 이제 비트가 빠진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잘 지켜주고 있다고 생각해요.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비트가 문제인데, 어, 일단 오늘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더도 좀 샀어요. 이더를 좀 많이 샀는데, 이더는 진짜 완전히 떡락을 좀 했죠. 어, 떡락을 좀 했는데, 어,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요게 이더가 그리고 또 오늘 그 뭐야 데이장에서 좀 오류가 좀 났었죠. 그래가지고 매수도 잘 안 되다가 그랬고 막 말이 많았는데, 이더도 결국에는 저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근데 이제 이게 코인이 이게, 네, 업비트 좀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지금 보면 이게 업비트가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엄청나게 힘든 상황인데, 이더리움 먼저 보시면은 어떤 걸 알 수 있냐 보면은 이전 저점을 이제 좀 테스트를 하러 갔습니다. 어, 근데 그런 게 있어요. 보시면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장이 휴장이었잖아요. 그 휴장을 이용해 가지고 마곡 물량 덤핑이랑 이제 독일 요 나치놈들이 이제 같이 좀 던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이게 참 나쁜 놈들인데 우리 입장에서는 악, 악재가 많죠. 어, 그래서 이제 마곡이 이제 실시간으로 물량 던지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좀 잘 버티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봐요. 어, 그래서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는 물론 최악이 맞는데, 저는 뭐 그 정도로 뭐 망했다 이렇게까지 생각이 사실은 안 듭니다. 왜냐면은 제가 워낙 뭐 코인을 오래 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 이 정도 하락은 사실 뭐 주봉상으로 흔하게 나옵니다. 어, 코인 하다 보면은 나중 가면은 아, 이것도 이제 횡보구나, 어, 이렇게 알게 될 겁니다. 이제 빛, 코, 알트가 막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는 게 사실 생각보다 흔해요. 어, 굉장히 흔하고 그, 그런 것들을 이제 좀 견디는 연습을 좀 해야 되고요. 물론 저도 힘들죠. 저도 이제 뭐, 어, 자산이 많이 줄었으니까 힘든 건 맞는데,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최악은 아니다. 어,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지켜볼 예정이고요. 어, 테슬라도 한번 볼게요. 지금 미장하시는 분들은 이제 테슬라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요게 이제 테슬라 차트인데, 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파하고 이제 이 파 쏜 다, 이 파 횡보 후에 이제 급등하는 패턴이었죠. 어, 그래가지고, 어, 삼 일 동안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어, 사실은 보면은 이제 주봉상으로 봤을 때 약간 이제 저항을 받을 자리긴 합니다. 왜냐면은 요, 요 하락 추세선 있죠. 요게 이제 저 최고점에서부터 이어져 오는 하락 추세선인데, 요걸 상방 돌파했기, 한, 한 상황은 좋은 상황이지만 아무래도 이제 알에스아이를 조금 해소를 할 필요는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약간 눌리고 가는 게 이제 정배다. 어, 그렇게 볼 수는 있겠어요. 어, 그래서 지금 굉장히 큰 주봉상으로 굉장히 큰 양봉은 떴기 때문에 나, 나쁘진 않지만, 어, 지금 신규 매수를 들어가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죠. 음, 그래서 지금 볼린저 밴드 밖으로 지금 나가서 봉이 위치하고 있고, 볼린저 밴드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은 웬만하면 저는 매수를 하진 않죠. 음, 그래서 그냥 들고 있는 물량만 홀딩할 예정이다. 어, 테슬라는 굉장히 수익이 좀 많이 났는데, 일단은 요거를 이제 코인 쪽으로 갈지 말지는 좀 고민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이걸 익절해서 코인으로 갈지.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추세라는 게 결국에는 이제 꽃이 있고 잡초가 있잖아요. 지금 냉정하게 지금 알트들은 잡초죠. 어, 많이 떨어졌잖아요. 어, 그래서 꽃을 꺾어서 잡초에다 물을 주는 거를 하면은 안 된다고 이제 피터 린치가 예전부터 얘기를 했었죠. 어, 저는 이 말에 공감을 해요. 이 말은 뭐냐면은 수익을 볼 때는 이 수익을 충분히 먹고 빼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손실은 짧게 이익은 길게, 이런 추세 추종의 원리와 이제 연관이 되는 건데, 꽃을 꺾어서 잡초에다 물을 줄 필요는 없습니다. 음, 그래서 꼭 이제 뭐 손실 봤다고 물 타고 뭐 이런 건 아닌데, 어, 지금 코인 자체가 또 이제 좀 저평가 됐다고도 저는 좀 생각은 하거든요. 어, 이제 테슬라는 이제 고평가로 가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일단 뭐 로보틱스, 로보택시 팔월 팔일, 뭐 그 전에 뭐 실적 발표도 있고 하는데 뭐 그건 크게 신경 안 쓰고 로보택시까지는 좀, 좀 지켜볼까 생각 중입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생각되고, 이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매 방향이나 이런 거는 이제 제가 멤버십에서 조금 알려드렸으니까, 그 심화반 영상도 찍었으니까 뭐 참고해서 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힘든 장인데요. 어, 그래도 테슬라도 오르고 나스닥도 올라오고 있으니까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은 뭐 굉장히 이제 기분 좋으실 거고, 코인을 근데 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코인이나 뭐 코인 이런 거 많이 하시니까 굉장히 힘드실 겁니다. 어, 저도 힘든데 잘 힘, 이겨내가지고 같이 매매하고 좋은 수익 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미공티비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